이번엔 앉은 자세에서 동작을 시작해 볼게요. 먼저 오른 무릎을 바깥쪽으로 접어내고요. 양손 발목을 잡아내고 발등을 왼쪽 속옷 라인에 깊게 걸어볼게요. 이때 오른손이 오른 무릎을 아래쪽 방향으로 지그시 마사지 눌러내고 한 번 더 지그시 들어 올렸다가 내어쉬며 무릎을 안쪽 아래로 지그시 눌러낼게요. 동작 유지하면서 왼손 앞쪽 발끝 잡아내 볼게요. 오른손이 무릎을 뗐을 때 무릎이 매트 바닥에서 떨어지면 오른손 계속 무릎을 잡고 있을 거고요. 자세 괜찮다면 오른손도 앞쪽 무릎 넘어 발끝 잡아내실게요. 내어쉬며 코끝, 팔끝 가까워지게 내려갑니다. 호흡 5번 유지해 보실게요. 5, 4, 3, 2, 1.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한 손 한 손 오른발 잡고 앞으로 뻗어낼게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발등을 오른쪽 고관절 라인에 깊게 걸어주세요. 왼손 무릎 아래쪽 방향으로 지그시 눌러내고요. 발등이 오른쪽 고관절에 깊게 걸려있는 것만으로도 고관절이 어느 정도 마사지되고 풀려져요. 그대로 왼손 무릎 잡고 앞쪽 손 발끝 잡아볼게요. 가능하면 왼손도 앞쪽 발끝을 잡아내고 척추머리를 곧게 폈다가 복부, 가슴, 고개 순으로 내려가 호흡합니다. 5, 4, 3, 2, 1. 숨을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올게요. 왼다리 앞으로 뻗어내고 두 다리를 쭉 펴낸 상태에서 이번엔 트위스트 진행해 볼게요. 오른 무릎을 바깥쪽 천장으로 접어냈다가 발바닥을 왼무릎 바깥쪽으로 넘겨볼게요. 이때 골반을 들썩 두 골반 바닥에 지그시 눌러내고 중요한 사항은 왼발 바깥 발날이요. 퍼지지 않도록 일자로 잡아내고 호흡하실게요. 왼팔꿈치 오른 무릎을 바깥쪽에서 깊게 끼워볼게요. 왼손 그대로 매트 바닥 편안하게 잡아내고 오른손 뒤쪽 멀리 바닥, 어깨를 앞뒤로 넓게 쓰고요. 시선 뒤쪽 넘어 멀리 바라볼게요. 자, 세 호흡만 유지하실게요. 셋, 둘, 하나. 숨 마시며 정면, 양손, 오른다리 앞으로 뻗어냈다가 이번에는 나의 오른다리 한 번 더 왼다리 위로 깊게 꼬아볼게요. 역시나 왼발날은 일자 정면으로 잡아내고요. 양손이 한 뼘씩 앞쪽 발끝을 잡아낼게요. 이 자세만으로도 왼쪽 정강이, 오금다리 뒤쪽, 그리고 햄스트링까지 깊은 자극 느껴내실 수 있고요. 더 가능하다면 복부, 가슴 순으로 깊게 내려가 볼게요. 호흡을 유지합니다. 5, 4, 셋, 둘, 하나. 숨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올게요. 이 자세에서 골반 앞쪽 좌우 근육 정렬을 한번 맞춰보실게요. 왼무릎까지 접어내 뒤꿈치 엉덩이 옆으로. 자, 골반을 한번 들썩. 골반 높낮이를 맞춰내는 효과적인 교정 자세 중에 하나입니다. 양손 앞쪽 매트 바닥 멀리 잡아보실게요. 오른쪽 엉덩이가 틀어지지 않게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보세요. 어깨 아래 팔꿈치까지. 조금 더 괜찮을 때 오른쪽 방향 트위스트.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내 자리 돌아올게요. 한 다리 한 다리 앞으로 펴내고 반대쪽 트위스트 진행해 볼게요. 왼무릎 들어 올리고 발바닥을 무릎 바깥쪽으로 빼내 주실 거예요. 이때 이번엔 오른발날 정렬을 정확하게 맞춰보세요. 오른 팔꿈치 무릎 껴내고 오른손 앞쪽 매트 바닥 편안하게 잡아내고요. 왼쪽 어깨 가슴을 뒤로 활짝 확장시킨다는 느낌으로요. 뒷벽 바라보실게요. 셋, 둘, 하나. 시선 정면, 양손 정면 돌아오고요. 한 번에 연결시켜 볼게요. 왼다리 잡고 오른다리 위로 깊게 꼬아내고 무릎 사이에 공간이 최대한 없게 지그시 눌러내 볼게요. 이제 한 손 한 손 앞으로. 정강이알 평소에 피로도가 높으신 분들 훨씬 더 자극이 깊어요. 숨을 마시고 내어쉬면서 상체 다리 쪽으로. 5, 4, 셋, 둘, 하나. 자, 손 바닥바닥 짚어내고 올라올게요. 마지막 오른 무릎도 접어낼게요. 뒤꿈치 엉덩이 살 옆으로 붙여내고 골반 한번 들썩 할게요. 이번엔 왼쪽 골반을 바닥에 지그시 눌러내고요. 양손 앞쪽 매트 바닥, 매트 바닥. 자, 숨을 마시고 and 내어쉬면서 팔꿈치 깊게. 자, 조금 더 가능할 때 왼쪽 사선으로 틀어볼게요. 자, 왼쪽 엉덩이 끝에 무게중심이 살짝 더 스치고요. 자, 유지하면서 5, 4, 3, 둘, 하나. 자, 앞쪽 제자리 돌아올게요. 한 다리 한 다리 앞으로 뻗어내고 동작을 마치겠습니다.